할렐루야. 오늘도 좋으신 하나님, 주의 이름을 높여드리십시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주님 또 선한 길로 우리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다 도말하시며 거룩한 백성들로 또 새롭게 거듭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하나님만 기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십시다. 자, 오늘 주시는 주님의 말씀은 호세아서 2장 2에서 7절입니다. 어서 돌아오라, 어서 돌아오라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전할 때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 세상길로 갔다가도 다시금 주님께로 나아가는 그 용기 있는 발걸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우리 관계에서, 인간관계에서 여러분 가장 상처를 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사람 사는 우리 사회에서 가장 상처받는 일이 무엇일까요? 배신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는 일. 호세아는 하나님의 명에 따라 참 음란한 여인 고멜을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자녀 셋까지 낳았지만 이제 그로부터 배신을 당합니다. 음란한 여인을 찾아서 아내로 맞이하고 자식을 낳았건만 이 여인이, 이 고멜이 지금 호세아 곁을 그리고 자식들을 버리고 도망가 버린 겁니다. 자, 이 말씀은 호세아 가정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을, 그리고 호세아는 하나님을 의미하고 고멜은 이스라엘을, 그리고 그 자식들은 바로 이스라엘 자손들을 상징합니다. 이것을 꼭 염두하면서 이 호세아서 이 말씀을 우리 함께 따라오기를 바랍니다. 2절에 보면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리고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라고 했는데요. 이 말은 이것을 남편과, 그러니까 자식을 버리고 남편과 자식을 버리고 딴 남자에게 도망한 바로 고멜에 대한 말입니다. 호세아는 음란한 여인인 줄을 알았지만, 그럼에도 아내로 맞이한 자신, 아내로 맞이한 바로 자신을 버리고 다른 남자에게로 가버린 것.
그 배신감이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도 왜 원망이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정말로 서로 사랑하는 그런 관계 속에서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고 사랑하는 자녀들을 낳으면서 살고 싶은, 참 행복한 가정을 그렇게 꾸리고 싶은, 그거는 누구에게나 있는 마음 아니에요? 하지만 이거 하나님 뜻대로 했더니만, 그런데 그런 자기의 마음도 몰라주고 고멜이 지금 다른 남자에 가버렸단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세아는 지금 고멜을 찾고 사랑하고 있어요. 진심으로 고멜을 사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호세아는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라고 말하는데요. 이 말은 분노보다는 아내를 위해서, 나를 버리고 딴 남자에 가는 것 이에 대한 분노보다는 아내를 위해서 또 음란하게 살지 않기를 바라는 그러한 간절한 마음, 그러한 바람으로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결혼한 부부 남녀의 모든 공통점이 어떻습니까? 한 가지 그 공통점은 바로 사랑하는 나만 바라보고 나만 사랑해주고 나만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기를 바란 것 아니겠습니까? 딴 데 한눈 팔지 말고, 예, 서로에게 의무와 책임을 다하는 그게 바로 진짜 부부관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호세아처럼 고멜과 같은 죄인들을 선택하시고 바로 이 세상, 죄악된 세상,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세상으로 나아가고 우상을 따르려 하고 세상의 가치들을 좋아하려 하는, 돈을 더 좋아하려 하는, 하나님보다도 돈을 택하고 세상의 가치관들을 더 좋아하는 그러한 우리의 이 악한 마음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놓지 아니하시고 사랑하시고 또한 우리가 다시금 주께로 돌아오기를 주님은 바라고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신을 따르고 세상의 가치관과 방법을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는 그러한 이 세상, 하나님보다 돈을 사랑하고 쾌락에 취해 있는 이 세상, 그러나 하나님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당신의 가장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내어주기까지 사랑해 주셨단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잘 섬기려면 보이는 부부 생활을 통해서 더욱더 배울 수 있는 것이 있단 말입니다. 야고보서 4장 4절, 야고보서 4장 4절에 보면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고 세상을 더 벗삼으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됨을 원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것이라는 말입니다. 바로 이것이 호세아의 안타까운 마음이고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지요. 주께로 돌아오기를, 집 나간 고멜이 다시 돌아오기를, 음행했는데도 불구하고 호세아는 다시 받아줄 테니까 더 이상 음행하지 말고 내게로 오라 라는 호세아의 마음. 하나님께서도 더 이상 세상에서 죄를 짓고 악하게 살지 말고 내게로 돌아오라 라고 찾으시는 주님의 마음이라는 말입니다. 3절에 음행을 제거하지 않으면 태어났던 그때처럼 벌거벗기고요, 광야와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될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2절은 그러니까 호세아가 말하는 거고요. 2절은 호세아의 말이고 3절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즉 고멜이 가정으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호세아의 마음이 곧 백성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같다라는 거예요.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라. 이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마음이지만 그러나 죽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돌아와. 죽기 전에 돌아와. 주의 마음이라는 것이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타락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세상에 취해 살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거예요. 목말라 죽게 된다라는 거예요. 죄악은 광야, 마른 땅, 사람의 몸도 마음도 영혼도 메말라 죽게 되는 곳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회개하고 죄에서 돌아서며 하나님께 우리는 돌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살 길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4절에 보십시오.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 다시 부정적인 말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여기 자식들은요, 호세아의 자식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호세아의 자식이 아니라 고멜이 옛날 방식대로 음란한 행위대로 나아가서 다른 남자의 비정상적인 다른 아이를, 자식들을 낳은 거예요. 그래서 음란한 자식들이라 했고, 그래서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 자녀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음란한 어머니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유리하고 방황하면서 살아간다면 얼마나 불행하고 안타까운 일입니까? 믿음의 부모에서 믿음의 자식이 나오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귀한 교훈을 그래서 찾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여기서 중요한 교훈을 찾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녀 위해서 그러게 바르게 살아가십시오. 옳은 길을 택하십시오. 하나님 곁을 벗어나지 마십시오. 예배의 중요성을 아십시오. 항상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며 거룩을 취하십시오. 여러분, 자녀는 부모의 얼굴을 보고 자란다 하지요. 말과 행동에 있어 부모의 가르침, 곧 성경의 가르침대로 살아가기에 최선을 다하며 부모로서 그렇게 선한 영향력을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여러분 부모 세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 5절에 보십시오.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당했다라고 하였는데, 여기서 어머니는 이스라엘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녀들은 이스라엘의 자손들입니다. 그런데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겠다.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겠다라는 이 말은 지금 고멜이 다른 남자를 따르겠다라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이 말을 듣는 호세아의 마음, 하나님, 나는요 할 일이 너무 많아요. 몸이 아파요. 내가 지금 아직 내 삶이 넉넉하지가 못해요. 내 지금 예배드릴 상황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얼마나 바쁜 인생인지 아십니까? 라고 말하며 세상길로 가는 그러한 성도들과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귀한 가치를 찾으려고 하는 그러한 세속적에 물든 지금의 성도들, 그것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겠냐는 거예요. 특히 5절 하반절에 보면 고멜이 떠나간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고멜이 왜 호세아 곁을 떠나갔는가? 호세아에게서 떡과 물과 양털이, 즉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어렵다라는 거예요. 지금 호세아 곁에 있어서는 부유하게 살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람에게 나는 가겠다 라고 지금 말하는 겁니다. 호세아는 마침내 아내 고멜을 찾아왔지만 그게 음행한 여인이 또 집 나가서 다른 남자에 가버리니까 결국은 찾아 헤매다가 고멜을 집으로 데려왔어요. 그런데 고멜이 하는 말이, 당신에게는 떡도 없고 물도 없고 양털도 없고 포도주도 없고 나는 당신 싫어. 나는 가난이 싫단 말이야. 나는 가난이 싫어. 나는 그러니까 이것을 줄 수 있는 남자에게 갈 거야 라고 집 나가버리는 거예요. 참 기가 막힌 거죠. 예수 믿어서 복받을 게 뭐냐? 예수 믿을 때 더 아프기만 하더라. 지금 당장의 현실만 바라보는 거예요. 이 다음에 우리가 분명히 이 땅에서 떠날 날이 오거든요. 우리 생명이 끝날 날이 온단 말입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에요. 반드시 주님 예비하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라 갈 날이 올 텐데, 그러나 지금 당장 예수 믿어도 변화되지 아니하는 삶 때문에 우리의 영생을 포기하고 세상길로 가버리고 썩어 없어질 것들을 취하려고 하고, 아무리 부유하다 하더라도 그 생명 하나님이 취해버리면 그 인생 끝나는 겁니다. 100원 한 입 가지고 갈 수 없어요. 예. 여러분, 그러한 인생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알지 못하고 세상이 좋다고 가버리는 그러한 사람들. 참 이것을 바라볼 때 우리 하나님 얼마나 답답하고 안타깝겠냐는 거예요. 이것을 채워줄 수 있는 당신, 호세아는 당신 이것을 못 채우지지 않지 않느냐. 경제적으로 너무 어렵다. 나는 그래서 가버리겠다. 그러자 호세아는요, 뭐라 말합니까? 실컷 집에로 데려왔더니만 또 집 나가겠다니. 나가 죽든지 말든지. 그래 알았어 라고 잘라내버릴 수 있을 텐데 그렇지 않아요. 6절에 보십시오. 호세아는요, 이 여인을 너무 사랑합니다. 가시로 그 길을 막겠답니다. 가시로. 예. 가시로 그 길을 막을 것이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가지 마시오. 가지 마시오. 이렇듯 호세아는 자신과 자식을 버리고 지금 또 떠나가는, 그리고 다른 남자 품에 찾아가려 하는 그런 음행한 여인, 그리고 가서 또 자식까지 낳았어요. 하지만 여전히 고멜을 사랑하는 호세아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호세아는 아무리 고멜이 다른 남자를 그렇게 따라가려고 해도 그를 찾지 못하고 만나지도 못할 것이다. 그리고 결국 본 남편인, 예, 우리 뭐 조강지처가 좋다고 하는데, 예, 내 사랑하는 아내가 좋듯이 지금 이건 지금 반대예요. 예.
내가 바로 당신의 본 남편이지 않느냐. 나만한 사람 없어. 내게로 돌아오라. 호세아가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음행한 여인을 찾아가서 아내를 취하라는 이게 기가 막혔잖아요. 호세아가. 사실 여러분들은 음행한 여인 찾아가서 내 아들이 그렇게 아내를 취하란다면 여러분들은 그렇게 환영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좋아하겠습니까? 그런데 그때는 참 가슴이 너무 아팠겠지만 이제 내 아내가 되었고 내 자식까지 셋이나 낳은 이 고멜이 이제 호세아에게는 너무 사랑스러운 내 아내인 거예요. 집 나가서 다른 남편의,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되고 또 자식까지 낳아서도 용서하겠다라는 그런 호세아의 마음, 참 놀랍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호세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호세아는 얘기해요. 다른 남자에게 가봤자, 다른 남자에게 가봤자 그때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을 것이라 라고 호세아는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 가정이 좀 경제적으로 어렵다 할지라도 그래도 우리 사랑이 있지 않느냐. 내가 당신 많이 사랑해 줄게. 내가 당신 많이 아껴줄게. 그리고 당신 낳은 자식 지금 셋이나 있지 않느냐. 돌아와라. 그 남자 가봤자 아무것도 없어. 별 볼 일 없어. 라고 지금 오늘 7절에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내 가족이 최고라는 거죠. 내 교회, 진목교회가 가장 좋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가장 최고로 좋은 교회가 어느 교회? 우리 진목교회잖아요. 이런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마음, 이 자리가 최고의 자리요. 이 진목교회에 뼈를 믿는 그런 지극한 사랑, 그 사랑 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내게 있는 사랑, 내게 있는 것들, 이거 소중하게 여기질 않아요. 항상 비교하게 되고요. 다른 데 시선을 두려고 합니다. 그리고 내게 없는 것들을 찾으려고 해요. 우리 집에는 뭐도 없고 뭐도 없고, 우리 아빠는 뭐도 안 해주고, 내 남편은 뭐도 안 해주고, 내 아내는 뭐도 안 해주고, 뭐도 없고 저것도 없고, 우리 교회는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하고, 항상 좋지 못한 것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여러분, 콩 한 쫑이 있더라도 나눌 수 있는 사랑, 이거 진정 인생의 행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더 좋은 것을 알고 더 좋은 것으로 찾아가려고 하는 시선을 돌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일명 바람났다라는 거잖아요. 여러분, 바람난 것 절대로 여러분 생각하는 것만큼 행복을 주지 못한다는 겁니다. 오히려 가진 것들도 다 잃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명을 지으시고 그리고 우리의 삶을 허락해 주신 주 여호와 하나님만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사랑을 받는 것이 가장 행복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는 주님의, 우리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옳은 길, 생명의 길로 나아가십시다. 주께서 오늘도 우리를 통해 선한 역사를 이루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 가지고 주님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세상에서 줄 수 없는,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참 좋은 평강이 여러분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자, 이 믿음 가지고 여러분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우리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시작합니다. 말씀 앞에 시작합니다. 주님의 사랑받으며 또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품으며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여, 아버지여, 우리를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우리를 통하여서 더 큰 사랑으로 세상을 비춰줄 수 있는 빛이 되고 세상을 보호해주며 아버지, 우리 호세아처럼 고멜을 지극히 사랑해주는 그 사랑으로 우리도 세상을 품어낼 수 있는 생명 살리는 역사에 동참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오늘도 일어나기를 원하나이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